자, 어제 영상에서 제가 강력한 지지선을 예상해 드렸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저가 영 점 영이사이, 종가는 영 점 영이사구. 심훈의 이상 중에서 제가 영 점 영이사육, 이번 주에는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하고만 같이 하시면 절대 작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십칠억 아니 일조 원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으시는 분들에게는 분명 수익 갑니다. 오늘의 영상, 오늘의 영상은 오늘 반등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볼 거고, 그리고 최근 가상자산보호법에 대해서 우리 시바이누는 안전한지, 그리고 상승하면 얼마나 급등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어제 영상 보셨죠? 정말 귀신 빤스 입은 것처럼 기가 막히게 맞췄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어제 저점이 영 점 영이사이, 그리고 종가가 영 점 영이사구 그랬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영 점 영이사육에 이번 주에 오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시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서 사십 퍼센트는 매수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러분 하셨습니까? 안 하셨다고요? 아, 제가 이, 삼 년 동안은 저 심훈과 같이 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십칠억이나 일조 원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그리고 제가 드린 시드 늘릴 종목, 이거 여러분 매수하셨죠? 어, 그래도 시드 늘-, 늘렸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시드 늘릴 만한 그런 코인 종목 가지고 왔어요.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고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귀신 빤스 입은 것처럼 이렇게 맞췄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상승 중이죠. 이 상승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근에 가상자산보호법이 칠월 달에 시작되죠. 자, 그래서 시바이누에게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리고 이게 급등으로 이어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볼 겁니다. 자, 우선은, 어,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급격한 그런 하락의 흐름을 맞았죠. 온몸으로 맞았습니다. 이렇게 급락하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시바이누에서 최근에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급락을 했고 오늘 반등은 하고 있지만, 우선 중요한 건 여기서 거래 대금이에요. 이 거래 대금이 얼마나 나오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다 할 큰 물량이 들어오지 않는 모습 좀 안타깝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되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죠. 그러니까 뭐 이겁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하도 많이 떨어졌어요. 하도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야, 여기 정도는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야? 너무 과하네? 이거 너무 싸네? 하면서 들어오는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기술적인 반등이에요. 하락 추세는 계속적으로 가지만 중간중간마다 이런 기술적인 반등이 들어오는 겁니다. 아마 한마디로 심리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자, 이 기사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냐면 어, 체류 시간에 초점을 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 이후에 그 반등을 계속적으로 지켜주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라 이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승의 흐름이 지속된다고 하면 급등의 흐름도 한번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놓친 점이 있어요. 우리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뭐냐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영 점 영이사육 말씀드렸죠. 그 중심점에서 반등하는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써볼 겁니다. 뭐냐면 어, 오늘 반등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 건지, 그리고 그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건지 이 부분 이야기할 거예요. 자, 이후의 시나리오입니다. 첫 번째 영 점 영이사육 지키기, 두 번째 추가 하락에 맞을 수도 있다. 그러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영 점 영이삼공까지도 갈 수 있다. 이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영 점 영이사육을 지키는 모습이 나온다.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면 영 점 영삼일까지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제도 이 말씀 드렸죠. 영 점 영삼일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영 점 영삼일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여기서 두드려 맞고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가면은 또 맞겠죠. 그죠? 왜? 여기서 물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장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여기 영 점 영삼일까지 올라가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를 뚫어내는 데 있어서는 여기죠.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오월 이십구일에 거래 대금을 넘어서는 거래 대금이 이번 주 정도에 나온다 하고 보이면, 그런 게 보이면 여러분 분명히 여기서는 강력히 매수를 해야 됩니다. 왜? 여기를 뚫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단기 급등 분명히 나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추가 하락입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이거예요. 오늘의 거래 대금이 전혀 안 붙는다. 이번 주에도 거래 대금이 전혀 안 붙는다. 그러면 여기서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이기 때문에 추세는 그대로 이어갑니다. 자, 그러면 급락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팔지 않는다고 했죠. 더 내려갈 때 매수를 한다고 했습니다. 약속의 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추가 하락을 한다고 하면 영 점 영이삼공까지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정말 여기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시드의 백 퍼센트 중에서 육십 퍼센트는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아, 진짜 나는 시드가 부족해. 그래서 매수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시드를 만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겁니다. 예전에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죠? 지금도 꼭 여러분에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이제는 두 가지 시나리오로 여러분 대응한다는 거 아시겠죠? 이 두 가지 시나리오 꼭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영상 때도 그렇게 이 시나리오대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인 가상자산 보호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것을 보냐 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와 판박이로 흘러가기 때문에 제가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하락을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기억하십니까? 정말 대단했죠. 아, 정말 이런 시장이 있을 수 있나 하는 정도였습니다. 무려 스물네 개의 코인이 무더기로 상장 폐지가 됐어요. 이런 시장이 어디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시바이누는 음, 여기에 뭐 들어가지 않는다. 아예 들어가지 않죠. 왜? 메이저급이지 않습니까? 메이저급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 상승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상장 폐지는 안 될 거니까. 자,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과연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차트예요. 어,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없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로 지금 대신합니다. 여기서 이제 급등했다가 여기서 가상자산 보호법이 시행이 되기 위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장에서. 그래도 급락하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저점을 찍어댑니다. 야, 저점을 찍어낼 때가 뭐였습니까? 여기서 바로 상장 폐지가 나왔을 때예요. 그런 다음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자, 그리고 또 하나, 규제 속으로 들어가는 한국 가상자산 산업. 개미 투자자는 어떻게 할까? 이 기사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규제가 너무 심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외국계로 간다. 외국에 있는 거래소로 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물론 제약은 많을 거예요. 제약은 많을 거지만 증권시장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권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도권에 들어, 제도권에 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잡습니다. 그리고 제도권에 있다 보니까 정부가 인정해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안정하죠. 자, 코인시장 보겠습니다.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상한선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인정해 주죠. 그리고 안정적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주식시장에 투자하시겠어요? 코인시장에 투자하시겠어요? 당연히 코인시장에 투자하겠죠. 급등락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수익도 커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자, 코인 시장 인정해 주는 거 어디까지 인정해 주는지, 그리고 이 코인 시장 뭐 제도권으로 들어와서 정부가 인정하고 안정화되는 거, 이런 부분이 솔직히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금융감독원 민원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기 민원 안에 나왔죠. 어, 접수가 되었습니다. 큐 앤 에이에 접수 번호까지 나왔고, 이거 비공개로 했어요. 비공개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 안 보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이제 답변이 오게 되면 제가 따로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신문 기사하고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상자산보호법이 시행되고 시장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겠죠. 상장 폐지가 된다든지 시장이 정리가 되면 여러분 분명히 코인 시장에 불이 붙을 겁니다. 앞서 보셨죠? 그전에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불이 붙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불장이 나올 건데 여기에다가 미국 대선이 십일월 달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대선 때 암호화폐 관련해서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코인 시장이 분명히 좋아질 것이다. 자, 그러면 불장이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휘발유를 부어봅시다. 어떤 휘발유? 트럼프라는 휘발유를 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본 적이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시바이누도 분명히 급등할 건데, 그러면 시바이누는 어느 정도 올라갈 거지? 그냥 단순하게 한번 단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고 여기가 시바이누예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때 얼마나 올랐냐면 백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시바이누도 단순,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백삼십 퍼센트가 온다고 했을 때 영 점 영삼삼팔까지 올라갈 겁니다. 근데 단기 저항선이 영 점 영삼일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만약에 오른다고 하면 영 점 영삼공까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거래 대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거래 대금이 얼마나 터지냐에 따라서 분명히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시나리오 한번 더 적어 드릴 거예요. 시나리오, 시나리오대로 맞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지지선도 제가, 어, 귀신 빤스 입은 것처럼 맞춰드렸고, 자, 이제는 시바이누 소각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소율이 한 사십오 점 육구 정도 되네요. 어, 이 부분 그냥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연소율 때문에 갑자기 시바이누가 급등하거나 그런 패턴은 지금 보이지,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이전에 시바이누로 음식 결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카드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왔었고, 이번에는 영국 적십자 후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대외적으로 결제할 수 있는 곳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어요. 이거 정말 코인 생태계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 시바이누는 이런 것도 잘하고 있는 모습, 뭐 앞으로 시바이누 가치가 점점 더 높아가는 그런 원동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결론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좀 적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영 점 영이사육 부근에서 가장 강한 지지선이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 나왔어요. 그리고 지키는 모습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반등에 대해서 분명히 시나리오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상자산보호법. 우리 시바이누가 이후에 얼마나 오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알아봤습니다. 그죠? 그러면 시바이누가 지금 추가 매수 기-, 구간인지 아닌지 여러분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추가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근데 돈이 없다, 돈이 없어서 매수를 못 하겠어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대출 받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드 만들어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리포트 기억하시죠? 제가 매번 말씀드린 리포트입니다. 총 열 개의 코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 지금 일곱 개의 상승과 제가 오픈해 드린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세 개 중에서 제가 한 개를 더 오픈해 드릴 거예요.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좀 하락을 하고 있다가 어, 여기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러면서 뭐 누가 들어옵니까? 고래가 떡하니 들어오는 모습을 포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점을 찍어냈죠. 저점을 찍어낸 다음에 바로 여기서 급등을 시켜요. 자, 윗꼬리를 달았어요. 윗꼬리를 가장 강하게 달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어, 전고점에 있는 그런 물량들을 체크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어요. 왜 그러냐면 두 번째에 여기에서 어, 조정을 주고 있는데 누가 들어왔어요? 고래가 또 들어왔어요. 그죠? 어, 여기서 만약에 고래가 안 들어왔다면 급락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왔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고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버티고 그 다음 날도 계속적으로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게 이런 차트가 나왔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왜? 세력들이 밑에서 계속적으로 떠 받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코인 시장이라고 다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떠 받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 정말 얼마나 강하게 갈지 정말 상상이 갑니다. 여러분, 오늘 아니면 정말 늦습니다. 이 코인도 제가 말씀드렸죠. 유월 말에 제가 오픈을 해 드릴 겁니다. 자, 누구나 부자가 되면 좋겠지만 투자 없이는 어떤 것도 안 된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로또 사지도 않았는데 일 등 바라고만 있을 겁니까? 절대 안 됩니다. 뭐든지 투자를 해야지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투자 안 하셔도 돼요. 단지 하나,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코인 이런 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뭐냐면 다른 코인에서 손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복구를 좀 하고 싶으신 분들, 또 시바이누 물량 늘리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단기 차익을 노리시는 분들, 이분들만 이분들만 저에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다른 분들은 문자 보내지 마시고, 어, 잘하고 계신데 문자 보내실 필요 없고, 이렇게 어려운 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번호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칠하고 보내시면 제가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코인 시장 정말 정말 어렵다고만 하지 마시고 저 심훈과 같이 하면 쉽게 가질 수 있는 거 여러분 확인하셨죠? 어, 그런 의미에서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언제나 당신 편인 심훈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언제나 쉽게 찾아가시고, 그리고 만약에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로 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심훈이었습니다.